뜬구름 잡기.
용!
자꾸 까불면 다음엔 네 차례인 줄 알아?
용, 괜찮아? 대답해봐. 어?
내 목소리! 대체 어떻게 된 거야? 목소리가 안 나오잖아.
구름이 앗아간 거야. 잠자리의 목소리도 놈이 앗아간 거고. 걱정 마. 놈을 해치우면 목소리도 돌아오겠지.
안 돌아오면?
동네가 훨씬 조용해질 테니까 좋지 뭐. 어? 아.
야!
바람에 맞설 수는 없지만 바람을 가두어 놓을 수는 있다고? 그게 무슨 소릴까? 어? 에.
내 목소리가 돌아오지 않으면 모든 일을 네가 다 해야 될걸? 집안 청소도 너 혼자 도와. 나는 내 목소리까지 희생했잖아.
잠깐만. 너 조금 전에 청소라고 했니? 바로 그거야! <laughs> 이거면 되겠어. 모르겠어. 잠자리가 한 말을 생각해봐. 바람에 맞설 순 없지만 가둘 수는 있다. 이걸로 하면 돼. 어.
난 목이 아파서 말을 못한다고 해.
아, 그래. 애니 왔구나. 용이도 왔니?
네, 안녕하셨어요. 아, 용은 말을 못해요. 방금 치과에 다녀왔거든요.
응?
이가 엄청 썩었대요.
이거 사탕을 많이 먹으면 안 된다니까. 근데 여긴 어쩐 일이냐?
아, 실은요, 청소기가 하나 있었으면 해서요. 할머니 드리려고요.
아, 하나 있으면 좋지. 근데 이건 업소용으로 나온 거라서 힘이 아주 좋은 제품이란다.
어?
이것보다는 좀 작은 게 쓰기 편할 거야.
아니요, 바로 이런 걸 찾고 있었어요. 집이 너무 지저분하거든요.
<laughs> 집이 그렇게 지저분해? 그렇다면 내가 그냥 고쳐주마.
공짜로요?
고장이 난 물건이거든. 먼지는 아주 잘 빨아들여.
오, <laughs>
그런데 문제는 엉뚱한 스위치를 잘못 누르면 기껏 빨아들인 게 죄다 다시 쏟아져 나온다는 거야.
마음에 들어요.
그럼 잘 됐구나. 스위치를 잘못 누르지 않게 주의해라. 그리고 또 한 가지. 이걸 돌리면 일반 가정에서 필요한 것 이상으로 힘이 너무 세지니까 건드리지 않도록 조심하는 게 좋아.
그건 안 만질게요. 네.
너무 멀리 있나 봐. 변신하지 않으면 따라잡을 수가 없는데. 어?
안녕, 얘들아.
진호야, 마침 잘 만났다. 이것 좀 우리 집에 실어다 줄래?
어서 타.
빨리 출발!
<laughs>
아우.
용, 이따 나랑 놀 수 있어?
어?
같이 놀자. 그래, 이따가.
말을 왜 그렇게?
재미없어. 그만해, 니. 그래! 철들라고. 넌 언제나.
말이 뒤죽박죽이잖아.
<laughs> 어?
회오리 바람이잖아. 니들은 어떨지 몰라도 난 뛰는 게 빠를 것 같아.
어디 가세요, 못생긴 아저씨?
내가 경고했었지? 이번엔 목소리보다 더한 걸 입을 줄 알아?
어? 하! 내 아름다운 목소리가 탐나면 나중에 CD를 사셔. 준비, 조준, 작동! 먼지땅을 빨아들이자고!
그딴 걸로도 날 어쩌진 못해. 아, 어떻게 된 거지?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! 안 돼!
앞으로 며칠간은 계속 화창하겠군. <laughs>
비는 한 방울도 안 올 거야.
눌러, 샤샤.
아우, 상쾌하다.
<laughs>
너희가 해냈구나. 구름을 잡는 데 성공했어. 니들 덕분에 목소리를 찾았다. 너희들이 내 말을 귀담아 듣고 구름을 잡아줘서 고마워. 잘들 있어.
잘 가.
용? 이럴 수가. 말을 못하잖아. 목소리가 돌아올 줄 알았는데. 다신 네 목소리 못 듣는 거야.
속았지롱.
장난친 거야?
<laughs>
바보같이 속아 넘어가다니.
이제부터 하루 종일 그리고 밤새도록 쉬지 않고 계속해서 떠들어줄게. 네가 내 목소리를 그렇게 듣고 싶어 하니까 공부할 때도 화장실에 있을 때도 계속 얘기하고 네가 잘 때도 계속 얘기해줄게.
용, 제발 좀 조용히 할래?
알았어. 그럼 내일 계속하지 뭐. <laughs>
아직 안 자는 거 할머니가 아시면 청소하러 가실걸.
그래, 그럼 안 되지. 근데 청소기를 할머니께 드린 건 참 잘한 일인 것 같아.
<laughs> 그래, 그걸로 청소를 해보면 한결 수월하다고 좋아하실 거야. <laughs> 응? 근데 왜 이렇게 기분이 찜찜하지?
그러게, 뭘 깜빡한 것 같아.
<laughs> 먼지를 정말 잘도 빨아들이네. 기계를 쓰는 게 나쁜 것만은 아닌 것 같군. 아는 게 힘이니 이런 것도 쓸 줄 알아야지. 익숙하지 않아도 어떻게 쓰는 건지 배워야겠어. 어디 보자. 끌 때는 뭘 누르면 되나?
어? 깜빡한 게 뭔지 생각났다.